돌멩이 TV.
여기는 충남 태안에 있는 어은돌 캠핑장입니다. 운 좋게 바다 바로 앞 50번 자리를 잡았어요. 피닉스 돔 쉘터를 가져갔습니다. 가볍고 피칭하기도 쉬운 좋은 텐트예요. <laughs> 경치가 너무 좋아서 드론 촬영도 했는데요. 정말 멋진 장면이 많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. 상공에서 본 캠핑장 모습입니다. 하루 두 번 물이 빠지면 바닷속이 드러나요. 절벽같이 생긴 곳이 참 멋있었어요. 바다에서 해무가 몰려오고 있습니다. 머지않아 온 사방을 덮겠네요. 짠! 멋진 돌멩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디? 아!
여기 니모석 됐어, 니모석.
이게 왜 니모죠?
니모색이 살짝 성했어.
울루!
제가 망원경으로 저 멀리 뭐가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 새가 있습니다.
망원경 성능 굉장하지 않나요?
<laughs> 오!
텐트로 돌아와서 먹태깡을 사왔어요.
<laughs> 학습시켰다. 가운데 다리를 만들었나이다. 오.
너무 맛있고. 와우. <laughs>
밤이 되었습니다.
어때?
멋있어. 레이저가 아주 잘 보여.
신기하죠?
진짜. 콜롬비아 영화사 시작하는 장면 같아.
단단 있고 조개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.
응?
<laughs>
아, 미안.
가시죠. 우리 뭐든 잡자.
여기 초록색 새우가 있어요?
오, 와, 너무 이쁘다. 알뱃다. 포란했다, 그치?
예?
포란. <gasps> 와.
그러네? 알겠네? 그냥 봐줘야겠다. 흑기옥이네요, 완전. 아마 먹은 것 때문에 이렇겠죠? 에이, 깜짝이야.
우리의 채집 악에세잖아. 오, 벌레 같은 게 있다. 이게 뭘까?
그거 갯지렁이 집이야.
갯지렁이 집?
응.
오, 신기해.
매우 흥미롭죠?
갯지렁이 집?
부시지 마.
<laughs> 미안하다. 인간이. 미안하다.
왜 인간이 미안해? 네가 미안해하지.
근데 정말 집게로 뭐 집을 게 없네.
민챙이 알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?
민챙이?
응.
알이라고?
응. 알집.
이상해.
그래?
에. 제발, 제발, 제발. 잡았다. 잡았어. 와! 바로고. 오, 귀여워. 이거 어항에 넣으면 안 되나? 어항에 넣어. <laughs> 팬티만 입고 다니는 것 같아. <laughs>
No.
Now. 우와, 움직인다. <gasps> 우와. 우와, 우렁쉥이다, 우렁쉥이. 와우, 와우. 야! 오!
손가락을 넣으면 쪼그라들어요. 쑥 뽑히진 않습니다.
뿅!
우럭색 키울 수 있나?
우럭? 새끼?
응, 응.
냉수종이라 안 될 것 같은데.
아, 저런.
아침이 밝았습니다. 밤새 콩돌을 넣어놨어요. 새우를 가까이서 관찰해봤는데요. 이렇게 다리에 주황 색깔 점이 있더라고요. 이거는 우럭 새끼예요. 비늘이 번쩍번쩍해요. 신기하죠? 좀 공격적으로 생겼어요. 요거는 바지락입니다. 살이 나와서 꾸물꾸물 움직여요. 얘는 베도라치입니다. 베도라치 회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 약간 장어같이 생기기도 하고 어쨌든 꾸물꾸물거려요. 앞이 안 보이나? 게 3마리입니다. 게는 신기한 게 뒤에서 본 모습, 앞에서 본 모습, 위에서 본 모습 좀 다른 것 같아요. 앞모습이 제일 귀엽죠? 얘는 별 불가사리입니다.
떨어지려고 한다.
이렇게 생겼어요. 못 먹습니다. 얘는 고등이에요.
눈도 있네. 신기하다. 귀여워.
개 무거워.
와, 진짜 신기하다. 그리고 너무 이쁘지 않아, 껍데기가?
맞아.
반짝반짝해.
잘 구독.
누가 낚시를 하고 있는데 진짜 낭만적이죠. 저 먼 바다에 보트 타고 가 있는 거예요. 집으로 데려온 애들입니다. 어항에서 키울 거예요. 45큐브 하단 솜프입니다. 여기에서 키울 건데요. 사실 지금 키우고 있는데 이 고등이 참 전복같이 생겼어요. 안녕!